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중학생들이 문법 기초로 하기에 이제 떠먹는 국어 이 책 참 좋습니다. 떠먹는 국어. 근데 이제 이 떠먹는 국어가 중학교에서 고1 수준? 고1 수준 살짝 걸쳐 있는 중학 수준이 엄밀하면 중3 상위권 수준. 그러면 이 다담 600자라는 게 있는데 이걸 끝난 다음에 이것까지 다 풀면 고등학교 수준이고, 그래서 기출문제, 문법 문제 한 400문제 정도 풀고 오답 정리까지 다 하면 고3 수능 문법 정리 수준입니다. 그 사이에 독서와 문법 해갖고 문법책 교과서를 하나 나가게 되고, 그럼 다담 600자까지 풀게 되면 솔직히 이거 그냥 읽어보면 시험 공부 끝납니다. 그래서 문법 파트는 이렇게 끝납니다. 됐죠? 자, 문장. 문장은 이제 이렇게 수능 국어 볼 때 제일 애들이 못하는 게 뭐냐면 문장의 완결성으로 판단하죠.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다 넣어서. 주어 빼먹고 설명하니까 전혀 이해가 안 되고 그러죠. 그러니까 뭐라고요? 완결성, 완성된 결론이에요. 한 문장이란 것은. 그러니까 판단을 할 때도 문장으로 해야 돼요. 한참 얘기하는데 아, 누가 그랬어? 몰라. 누구를 빼먹고 생각하는지. 그죠? 뭔가 이 육하원칙으로 이렇게 거의 구성될 수도 있는데 이 상황을 문장으로 하나로 완결해서 기억할 때도 있잖아요. 주제나 제목 같은 거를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완결되게, 시 같은 것도 소설도 한 문장으로 완결돼서 외우면 오래 가요, 기억이. 근데 애들이 제목만 외우니까 기억이 안 나지. 이해되세요? 어? 자, 그러니까 국어의 기초는 뭐라고요? 문장이라. 문장에 완결된 생각이다. 자, 생각이나 감정이, 이거는 사상이에요, 사상. 이건 감정. 이건 이성, 감성을 완결된 내용으로, 완성된 내용으로 표현한 최소의 암기 단위예요. 최소의 표현 단위고. 그래서 뭐라고요? 이성과 감성을. 근데 구하고 절하고 할 때 구는, 절은 주어 부분하고 동사, 서술어 부분이 둘 다 있는 게 절이고, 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도 한 문장이 끝난 거 아니에요. 문장이란 것은 물음표, 마침표, 느낌표가 있어야 문장이 완결된 거예요. 이렇게 뭐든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이해되세요? 그런데 이걸 콤마로 지는 거는 문장이 완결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요거 하나를 절이라고 해요. 절. 절하고 문장 차이 알겠죠?
네.
절. 구는 뭐라고요? 주어 부분하고 서술 부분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낮게 하나 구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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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구역? 명사구, 부사구 있죠? 주어 동사가 같이, 주어 서술어가 같이 없다는 거예요.
됐죠? 자, 문장 순사, 문장의 성분은 이걸 뭐라고요? 품사론이 아니라 뭐라고요? 통사론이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통사론. 그래서 비통사적 합성어 이런 거 할 때 많이 나와요. 통사론. 품사는 단어의 품평이니까 구품사인데 구사. 자, 문장 성분은 뭐라고요? 7어예요. 7어. 7어. 7개의 어자가 붙어 있어요. 문장 안에서 문법적 기능을 합니다. 문법적 기능. 그 문법적 기능이 뭔지 알려주는 게 조사예요. 조사. 그래서 이거는 관계언이라고 그래요. 관계언. 조사어 이런 건 없어요. 관계언이고 조사라 그래요. 문법적 기능이 뭔지. 자, 학생이 선생을 때렸다. 그리고 을, 학생이. 선생이 학생을 때렸다. 둘 다 문제지만 요새는. 더 학생이 선생을 때리는 게 더 이상하긴 하지. 을을이 이가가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문법적 기능. 이건 주어다. 이건 목적어다. 그죠? 그럼 누가 누가. 자, 내가 사과를 때렸다. 안 이상하죠? 사과가 나를 때렸다. 이상하죠? <laughs> 은는이가 을을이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서 이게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예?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문장 관계, 문법적 기능이. 됐어요? 자, 주성분하고 부속성분하고 독립성분인데요. 자, 주성분은 뭐냐고요? 뼈대요, 뼈. 뭐라고요? 뼈. 뼈. 요게 빠지면 뭐라고요? 문장이 안 통해. 자, 부속성분은 부수적으로 따지는 살, 살, 살. 꾸며주는 거예요. 독립성분은 그냥 뚝 떨어져 있는 거예요. 됐어요? 자, 뼈입니다. 뼈. 주어가 있어요. 주어, 주어, 주어. 문장에 필요한 거 주어, S, object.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서술어가 있습니다. 서술어. 그럼 주어가 있고, 주어. 그럼 체언입니다. 체언. 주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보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라고요? 주먹, 뭐라고요? 주먹, 뭐라고요? 보자기. 이거를 뭐라고요? 서술어로 관계를, 요것들의 관계를 서술어로 써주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랬을 때 주어는 체언이에요. 체언. 체언은 그럼 뭐가 있어요? 명대수. 뭐라고요? 명대수. 명사, 대명사, 수사. 오케이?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고, 서술어는 형동이가 있어요. 형동이. 형동이, 형동이. 근데 서술어는 서술격 조사는 어떤 것이든 학교다. 학교이다. 서술어가 돼버려요. 명사인데 이다만 붙이면. 그러니까 이걸 서술격 조사가 붙으면 서술어라고. 됐어요? 응? 이거 서술어라고. 학교이다. 자, 주어의 동작 상태. 그러니까 동작은 동사. 상태는 A. 이게 뭐라고? 성질 상태는 형용사라고. 근데 등, 학교이다. 동작 아니죠. 성질 상태 아니죠. 이것은 이것이다. 그러니까 등이 나온 거예요. 이다가 붙어서.
됐나요? 응? 주어는 보세요. 주어는 주체가 됩니다. 주체, 중심이. 자, 명대수, 명세수, 명대수, 체언, 몸이죠. 몸 딱딱한 주체가 돼요. 그러면 이 목적어도 서술어의 대상이 된다. 그럼 대상, 목적이 되는데 이것도 명대수예요. 명대수. 명대수. 그러니까 이것도 체언이에요. 체언. 자, 그러니까 체언과 체언의 관계가 용언이에요. 용언이 서술어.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나하고 너하고 싸웠다. 나하고 너하고 사귀었다. 그죠? 나와 너가 사귀었다. 그럼 체언과 체언의 관계가 나타나주는 거예요. 됐어요? 그런데 이 서술에서 옛날에 영어 보면 주어 동사 일형식, 그죠? 완전자 동사. 맞아요? 주어 동사에다 뭐 있으면? 보충해줬으면 보어. 그죠? 완전히 안 끝나니까. 불완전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아, 목적어가 있다. R이 있다. 타격해야지. 타동사. 됐어요? 자, 간접 목적어하고 직접 목적어가 있다. 그럼 사형식 동사. 에게 을 주니까 수여 동사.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가 있는데 보어가 있다. 그러면 오형식 동사. 이 동사의 종류를 1형식, 2형식, 맞아요? 응? 3형식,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4형식, 여기까지 하면 5형식, 이렇게 나눈 것 뿐이야. 문장의 종류를. 뭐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동사에 따라서 한번 나눠봤어. 서술어에 따라서, 서술어, 항동에 따라서 나눠봤더니 한 개만 있으니까 한 자리 서술어래. 됐어요? 서술어가 있고 나눠봤더니 주어, 목적어, 서술어. 됐어. 이것도 두 자리고. 주어인데 부사인데 필수야. 필수야. 생략이 불가능해. 서술어가 있고. 나는 어머니에게 드렸다. 이렇게. 선물을. 선물을. 그래서 필수 부사에 생략 가능해요? 못하죠. 나는 학교에 갔다. 어디 갔어? 학교에. 그거 빼보면 얘기가 안 되죠. 그래서 필수 부사라 그래. 필수 부사. 자, 여기서 간접 목적은 나는 주었다. 선물을 선생님에게. 그죠? 선생님에게인데 목적어라고 그러죠.
네.
우리나라는 에게가 붙으면 부사어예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가 필수 부사어예요. 뭐라고요? 누구누구에게 붙은 간목이 뭐라고요? 필수 부사어.
이해되세요? 어? 필수 부사어. 그럼 필수 부사가 나오면 외워야 되겠죠? 아, 이게 필수 부사어구나. 이렇게. 그죠? 누구누구에게도 목적어인데 간접 목적어 없어. 우리나라에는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라는 분류가. 그래서 간접 목적어가 필수 부사어라고. 됐어요? 또 나는 선생이 되었다. 그럼 이요. 이. 주어요? 아니요. 보어요. 왜? 보어는 되다 아니다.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나는 무엇이 되다. 무엇이 아니다. 아니다 되다. 아니다. 되다. 되다 아니다 오픈 요게 보어라고. 이게 보격조사라고. 보어의 자격을 나타내주는. 됐어요?
네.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게 보어라고. 그럼 이건 두 자리죠. 두 개씩. 서술어 말고 다 몇 개씩 필요해. 두 개씩. 근데 나는 선생님에게 사과를 드렸다. 그러면 이거 두 개 있죠. 에게을 간접 목적어. 요거는 나고 나는 극장에 갔다. 그럼 나는 갔다. 이거 극장에 꼭 있어야죠.
네.
나는 갔다 하고 완성이 안 되죠. 이런 것처럼 필수 부사가 뭔지, 필수가 부사 뭔지를 알아야 된다고. 이해되세요? 필수 부사어도 있고 필수 관형어도 있어요. 관형어 중에서 나는 갈 수 있다. 이 불완전 명사 있죠. 나는 거기에 갈 수 있다. 이게 띄어서 쓰고 갈이 수를, 갈이라는 관형어가 불완전 명사인 수를 꾸며주죠. 됐어요?
네.
이건 꼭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수가 써먹을 수 없어요. 이걸 뭐라고요? 필수 관형어라고 그래요. 이것도 시험 문제에 나와요. 요새는. 필수 뭐라고 이거는? 관형어. 필수 부사어도 알아야 되고 필수 관형어도 알아야 된다고. 됐어요?
네.
자, 부속성분은 자, 오형식 할 때 주어, 목적어, 동사, 주어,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밖에 없잖아. 그죠? 필수 성분. 나머지는 다 뭐야? 부속성분. 꾸며준다고. 꾸며주니까 살덩어리가 붙는 거야. 오케이? 체언을 붙여. 체언. 몸에 붙은 거는 왕관이야, 관형어. 이해됐어요? 근데 용언. 요것도 뭐라고? 관형어, 다른 부사어, 문장. 그러니까 체언 말고 나머지에 붙는 거. 특히 용언에 붙는 건 부사어예요. 부사어. 푸석푸석 살. 푸석푸석 살. 됐어요? 체언에는 왕관 붙고 용언이나 관형어 다른 부사에서는 부사어가 붙는다고. 됐어요? 근데 이것도 알아야 돼. 이 관형사 있죠. 관형어. 관형어가 되는 거는 자, 부사가 뭐가 돼요? 부사가 부사어가 돼요. 이거는 칼같이.
근데 어떤 게 부사가 아닌 품사가 있어요. 여기다가 부사를 만드는 어미를 붙여서 부사어를 할 수 있어요. 맞죠? 자, 관형어가 있어요. 관형어가 있는데 관형사는 다 관형어가 돼요. 이게 원래 관형어로 쓰려고 만들었으니까. 됐어요? 어?
네.
근데 동사나 형용사가 뭐라고? 동사나 형용사는 빠르다 뭐예요? 동사죠.
네.
그러니까 빠른 길 하면 체언을 끊었으니까 관형어가 됐죠. 이해됐어요?
네.
빠른 길 하면 이게 관형어가 돼버려요. 동사에다가 니은을 붙여서 관형사형 어미를 붙여서. 그런데 이게 처음에 이게 동사냐 형용사냐 이것도 시험 문제가 나와. 관형어가 되는데 원래 자음중 원리가 다른 걸 찾으면 보기와 원리가 같은 거 찾아라. 그러면 동사인데 관형어가 된 게, 형용사인데 관형어가 된 것도 있고 관형사가 관형어가 된 것도 있어. 그걸 구분해서 풀어야 돼. 됐어요? 자, 독립어는 혼자 감탄사. 감탄사는 뭐라고 했어요? 놀부능 감탄했다. 뭐라고요? 놀부능 감탄했다. 이렇게 감탄사예요. 누가 감탄해? 놀부. 놀람, 부름, 느낌, 응답이에요. 뭐라고요?
놀람, 느낌.
놀람, 부름, 느낌, 응답. 네 하는 거. 체언에다가 호격조사 누구야? 누구누구 아. 강사나. 이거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 거. 호격, 호출기니까 호격조사예요. 이거를. 생략해도 되고 문장 내 위치 중간에 끼어들어 해도 되고. 됐어요?
네.
이게 통사론이에요. 통사론. 자, 그러면 문장의 운동은 단어는 뭐라고 했어요? 단어는 저번에 단어 했죠? 단식과 복식이고, 그죠? 맞아요? 합척이고 파괴되죠? 이건 접두사, 접미사, 이건 어근어근, 이건 단일어, 이건 복합어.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자, 이거 문장은 혼문장 하나요. 주어 서술어 한 개씩 딱 하나. 혼문장. 그럼 겹문장이 왜 생겨? 겹문장이 왜 생겨? 내가 얘기했잖아. 주어, 서술어 하고 콤마 안 끝났다고. 주어, 서술어 이렇게. 콤마, 주어, 서술어 하면서 여기다 마침표 찍으면 혼문장하고 혼문장 두 개 있죠? 응?
네.
그래서 이게 두 가지예요. 그냥 이렇게 이어진 문장이 있고, 이어진 문장이 있고, 안은 문장, 안긴 문장이 있어요. 이거 두 개 같이 짝지어서 안은 문장, 안긴 문장. 이해됐어요? 근데 대등적으로 미워지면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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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이 대등의 의미에는 역접도 대등이에요. 순접, 역접, 그리고 이런 순접, 그러나 이런 역접, 이런 것도 대등이에요. 그러니까 종속 아니면 다 대등이라고. 종속은 그럼 뭐냐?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 뭐뭐 한다, 만약 뭐뭐 한다면, 컴마. 봄이 온다면, 만약 생략했어. 꽃이 핀다. 이런 건 종속적이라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종속은 뭐예요? 조건절, 조건절. 만약 뭐뭐 한다는 if절. 나머지는 대등으로 생각하라고. 됐어요? 자, 그러니까 SP, SP가 이렇게 되면 이어진 문장은 쉽잖아. 맞아요? 홑 겹인데 겹 중에서 이어진 게 있고 안은 안 문장인데 이렇게 주어 서술어. 바깥에서 안 왔어요? 안겼어요?
안 왔어.
안은 문장. 이 안에 주어 서술어는
안.
안긴 거고. 됐어요?
네.
안은 문장, 안긴 문장이에요. 됐어요?
네.
안은 문장은 뭐라고요? 성분절을 가졌어요. 안긴 문장은 한 문장에 따라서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성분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는 나보기가 힘들다. 나보기를 꺼린다. 나를 본다. 그죠? 문장이죠.
네.
을 하면 이게 뭐예요, 이게? 목적어가 되죠. 목적절. 목적어니까 명사죠.
네.
그러면 명사절. 명사라고 절 했을 때는 품사 역할. 목적절 했을 때는 문장 성분 역할. 이해되세요?
네.
영어 할 때 맨날 그거 나오죠? 명사절도 나오고 목적절도 나오고 이게 뭐야 그럴 때. 명사절 하면 품사 역할. 목적절 하면 뭐라고? 문장 성분 역할. 이해됐어요? 응? 그 종류들이 뭐가 있냐? 이렇게 명사절. 관형어 역할은 관형절. 서술어 역할은 부사절. 자, 서술절, 서술어 역할한대. 이렇게 주어, 주어, 동사. 이거 전체가 무슨 역할 한다고? 서술어 역할 한다고. 알겠어요? SSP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주어, 서술어 한 문장인데 이게 주어, 동사 역할 한다고.
그는 내가 아니다. 헐? 내가 아니다. 이게 서술어지?
네.
그는 내가 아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게 서술절. 인용절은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이 있겠죠. 따옴표를 하면 직접 인용. 따옴표 아니고 뭐뭐라고 한다. 이렇게 써주면 따옴표 없이 간접 인용. 뭐가 있다고요? 직접 인용과 뭐라고요? 간접 인용. 됐어요? 근데 문제 풀어봐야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겠죠? 됐나요? 자, 이것도 이제 애들이 이제 되게 이렇게 나눠서 종결평에는 문장을 마친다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했어요? 마침표 맞아요? 물음표 뭐라고요? 그 다음에 감탄문 이렇게 세 개라고 했죠? 청유문에 뭐 찍겠어? 마침표. 명령문도 뭐 찍어? 이거 마침표. 평서는 뭐뭐 한다죠? 의문문은 뭐뭐냐 하고 묻는 거고, 명령문은 뭐뭐 해라고, 청의문은 뭐라고? 요청 권유. 뭐라고요? 요청. 우리 같이 공부하자. 이렇게. 뭐뭐 하자. 권유. 요청 권유. 됐어요? 이거는 하자. 이거는 해라. 이거 입니까? 이다. 이거는 뭐라고? 아, 뭐 이렇게.
뭐뭐 하려는 의문문이에요?
할래. 물음표 붙이면 의문문.
음.
됐어요? 자, 높임법에서 주어를 높이면 주체 높임. 목적어를 부사어로 붙이면 목적어. 필수 부사어 있죠? 간접 목적어. 여기에는 뭐라고요? 필수 부사어. 필수 부사어. 그냥 부사는 아니에요. 필수 부사를 높이면 객체 높임. 됐어요? 듣는 상대를 높이면 청자 높임, 상대 높임. 듣는 상대방에 따라서. 자, 내가 아버지가 할아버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에 따라서 할아버지를 아버지에 대해 따라서 달라지죠? 아, 그게 상대 높이면 듣는 상대. 됐어요? 이거는 뭐라고요? 주어. 이거는 뭐라고요? 목적어. 이거는 뭐라고요? 듣는 청자에 따라서 이렇게 높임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막 과거, 현재, 미래 세 개가 있죠? 그럼 진행형, 진행형하고 완료형. 이거는 하는 중, 이거는 끝났다 이렇게. 그러니까 과거 진행, 현재 진행, 미래 진행 이렇게 돼 있죠.
네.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미래 완료 있죠. 근데 영어에 없는 건 뭐 있어요? 영어는 12시제잖아, 12시제. 우리는 뭐예요, 이렇게? 세 개하고 하면 6밖에 안 되네.
비교해서 보는데 그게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냥 상식선에서 풀어도 어느 정도 풀려요. 됐어요? 영어에서 훨씬 자세히 배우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부정문에서 공부를 안 한 거냐? 안 한 건 뭐라고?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한 거고. 하지 않은 거고. 내가 하기 싫어서. 하기 싫어서. 의지야, 의지. 저 공부 못해요. 그럼 뭐라고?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야. 하지 못하는 거야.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거야. 이거는 짧게 안 해요. 하지 않아요. 못해요. 하지 못해요. 이해됐어요?
네.
이거 짧은 거, 짧은 부정, 긴 부정이라고. 그래서 부정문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주사능피요. 주동 반대는 뭐라고? 사동. 주사하면 능이 피난다. 능동 반대는 뭐라고요? 피동. 이해되세요?
네.
근데 요거랑 요거랑 구분을 못해요. 구분을. 그래서 시험 문제가 안 나와요. 그래서 피동, 피났죠. 피. 피났어요? 피났죠. 맞아요?
네.
다른 주체에 의해서 당했어. 당해서 두드려 맞아서 당해서 피났어. 됐어요?
네.
이건 사동이, 사장이 뭐 했어요? 주어가 직접 뭐라고? 시켰어요. 사장이. 사장이 직접 시켰어요. 오케이?
네.
근데 여기도 이히리기가 있고 여기도 이히리기가 있어요. 사동 접미사. 됐어요? 오케이?
네.
근데 외워질 때 여기 보면 뭐라고? 피났죠? 피나게 당하면 되어지게. 뭐라고요? 되지게 되대요. 되어지게 되다. 죽게 되다. 외웠어요?
네.
피동은 뭐라고요? 당해서 되어지게 되다. 그때 웃을 때 히히리기 하고 웃죠? 히히리기 되어지게 되다. 됐어요? 근데 사장은 봐봐요. 이히리기는 똑같은데 우구추, 우쭐구출, 우쭐구출 하면서 하게 하죠. 하게 한다. 시켜서 일하게. 우쭐구출 하면서 우구추 하면서 우구추 추해주면서 우구 잘했어 하면서 축혀주면서 하게 하죠. 사장이 시키다예요. 자, 우구추 나오면 금방 찾겠죠. 이거 피동인지 사동인지. 되어지게 되다나 하게 하다도 금방 찾겠죠. 금방 전에 외웠으니까. 그죠?
네.
언제 이히리기가 나왔을 때는 뭐 해야 돼요? 요게 시킨 건지 당한 건지를 구분해야 돼요.
내용상. 이해되셨나요? 자, 문장을 만들 때 비슷한 내용도 있고 반대말도 있고, 그죠? 합성성 그 다음에 하고, 중의성 보면 주어 목적어가 다르다. 그러니까 뜻이 두 개 이상으로 해석된다고. 이해돼요?
네.
그 여러 가지 종류가 주어 목적어가 다르다, 범위가 다르다, 부정의 범위가 다르다, 비교의 범위가 다르다, 동작상의 범위가 다르다. 이거 뭐라고? 뭐라고요? 수비, 부동. 수비는 뭐라고요? 수비, 부동. 수비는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데 이놈이 범위를 자꾸 움직이니까 범위가 달라가지고 꼬여가지고 꼴 먹잖아. 외웠어요? 수는 뭐예요? 꾸며주는 수식. 비는 뭐라고요? 비교. 부는?
부정.
부정. 동은?
동작.
동작상, 동작의 상태가 다르다. 수비부동. 뭐라고요? 주어, 목적어의 범위. 됐어요? 이렇게 기억을 해놨다가 다음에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두 개 이상으로 해석된다 하는 거고. 요거만 한번 찾아볼게요. 합성성의 원리. 의미론 가운데 하나, 전체 외연을 전체 구성하는 부분의 총화로 얹혀지는, 합쳐졌을 때. 복합표현. 부분 의미가 전체 합, 강한 합성과 약한 합성이 있다. 부분이 전체, 그것을 구성하는 부분의 총화로 얻어진다. 합쳐서. 합쳤을 때 의미가 어떻게 변화가느냐, 뭐 이런 거겠네. 그죠? 자, 합성성의 원리. 특별하게. 백과사전 봐야 되나? 이 정도? 오늘은 여기까지.